저기요, 실례지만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에? 괜찮으세요? 구급차 불러야겠어요.
괜찮아. 그럴 필요 없어.
심쿵!
미안. 원래 이런 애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네, 신경 안 쓸게요. 지금은 당신이 더 신경 쓰이니까요.
<laughs> 그건 좀 곤란한데.
야, 잠깐만. 친구가 거품 물고 쓰러졌는데 지금 러브 코미디 찍고 있을 상황이냐고.
그렇게 됐으니 미안해.
그럴 수가. 채.
너무해.
괜찮아?
내 이름은 사에키 사토루, 대학교 2학년이다. 그래서 지금 내 머리를 무릎에 올려놓고 있는 이 녀석은 미야지 시즈루. 나랑 같은 대학교 2학년이고 잘생긴 외모 덕에 여자들한테도 인기도 많다. 왜 나는 남자한테 무릎 베개를 받고 있는 거지?
네가 또 발작하니까 그렇지. 안 그러면 누가 해줘. 뭐야, 부끄러워? 남자끼리인데 뭘 그렇게 쑥스러워하고 그래?
남자끼리니까 더 부끄럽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남자한테 무릎 베개를 받고 있는 거냐고.
그럼 여자한테 받는 게 더 나아?
그건 아니야. 오히려 더 안 돼. 왜냐면 나는 여자가 어려우니까.
<laughs> 넌 진짜 여전하구나. 누가 말만 걸어도 거품 뿜고 쓰러지는 건 여전히 그대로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아까 그 사람 나한테 트라우마가 남긴 애랑 머리 스타일이 너무 비슷했어. 중고등학교 내내 남학교를 다녔던 나에게 여자와의 접점은 거의 없었다. 그런 나에게 어느 날 친구가 소개팅을 주선했다. 그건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문 여자와의 접촉이었고 동시에 내게 여자 공포증을 심어준 사건이었다. 여자는 무서워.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하더니 패션 센스가 어쩌네, 얼굴이 흐릿하네, 남자답지 않다느니.
그래, 그래. 무서웠구나. 근데 그런 애들만 있는 건 아니니까 걱정 마.
남자한테 위로받아봤자 하나도 안 기쁘거든.
그럼 여자라면?
울 거야.
기뻐서?
아니, 무서워서. 본론으로 돌아가서 나와 시즈루는 1학년 때부터 알게 됐다. 강의 시간이 겹쳐서 자주 마주치다 친해졌고 지금은 대학에서 가장 가까운 친구다. 마음도 잘 맞고 편한 친구지만 가끔 거리감이 좀 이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 할짝할짝.
어, 맛있어 보이네. 한 입만.
응? 자.
그럼, 얌. 아, 달달하네.
극혐.
응? 남자끼리 뭐 어때서 그래?
아니, 그래도 극혐이야. 뭐 이런 일이 있었다. 조금 스킨십이 좀 과하다고 해야 하나, 왜 이렇게 쓸데없이 끈적하게 달라붙는 거지? 간접 키스는 기본이고 허그도 매일같이 한다. 혹시 관종인가?
아, 근데 이 트라우마 언젠가는 극복해야 할 텐데.
어? 극복하고 싶어?
아, 무섭긴 해도 그래도 평범하게 여자애랑 연애해보고 싶거든. 뭐 나한테는 모르겠지만 어려운 거지. 싫은 건 아니다. 그리고 시즈카의 말대로 이 세상에 외모만 보고 사람을 재단하는 여자만 있는 것도 아니니까. 뭐 나한테 여친 생기는 일은 없겠지. 누가 말만 걸어도 거품 물고 쓰러지니까 말이야. <laughs>
어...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응? 쉬는 시간이 끝나고 강의 시간이 됐다. 교실에서 시즈카가 오는 걸 기다렸지만 오지 않았다. 이제 곧 수업 시작할 텐데. 톡도 보냈지만 읽지 않는다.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 아, 죄송하지만 거기 제 친구 자리.
응?
으가! 저 여자잖아. 야, 저 사람. 틀림없어. 진짜 우리 학교 학생이었구나. 개 이쁘다. 아, 나는 그녀의 이름을 알고 있다. 아니, 우리 학교에 다니는 학생 중에 그녀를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이다. 지금 젊은 세대 사이에서 가장 주목받는 배우 미야자키 시즈카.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연을 맡으며 압도적인 연기력과 강렬한 카리스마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 스타다. 그녀가 우리 학교 2학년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너무 바쁜 탓에 실제로 학교에서 마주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하지만 이렇게 바로 옆에서 마주하고 보니 정말로 내가 연예인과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다는 게 실감났다.
<laughs>
왜 자꾸 이쪽을 보는 건데? 그리고 대체 왜 내 옆자리에 앉는 거야? 에이, 빈자리는 저쪽에 널렸다고. 에이, 빨리 좀 와라. 주변의 질투 어린 시선, 옆자리에 앉은 인기 배우의 존재감, 그리고 정체불명의 미소를 짓고 있는 그녀의 시선까지 나는 지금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다. 도와줘, 시제몽.
어.
근데 왜 자꾸 이쪽을 보는 거야? 코털이라도 삐져나왔나? 결국 녀석은 강의실에 나타나지 않았다. 이 자식! 점심시간. 너 아까 왜 안 왔어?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알아?
미안, 미안. 무슨 일 있었어?
그게 말이지. 나는 아까 강의실에서 겪은 일을 녀석에게 얘기해줬다.
와, 진짜 힘들었겠다.
남의 일처럼 말하네.
실제로 남 일이잖아?
그건 그렇지. 아, 정말 지옥 같은 90분이었다. 그녀는 강의 시간 내내 나만 쳐다봤다. 혹시 코털이 아니라 귀털이라도 튀어나왔던 건가?
그래서 어땠어? 인기 여배우가 바로 옆에 앉은 기분은?
최악이었지.
역시 실패했네.
에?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야.
그래?
그보다 말이야, 잠깐 좋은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들어볼래?
좋은 이야기?
응, 이거야.
응? 1박 2일짜리 온천요관 숙박권이잖아.
심지어 2장이야. 괜찮으면 같이 갈래?
갈래 갈래. 온천이라 기대되는걸.
<laughs> 드디어 내 계획을 실행할 때가 왔어.
우와.
오, 진짜 좋은데?
여행지는 상상보다 훨씬 더 훌륭한 곳이었구나. 어떻게 이런 곳 숙박권을 구했어?
아, 예전에 신세 졌던 감독님이 주신...
감독님? 너 동아리 같은 거야?
어, 맞아, 맞아. 옛날에 도와줬던 분이 학교에서 우연히 학교에서 감독을 하시게 돼서 말이야. <laughs>
그랬구나. 뭐가 어쨌든 모처럼 왔으니 온천 여행을 제대로 즐겨야지.
저거 봐. 사루베도 고양이야.
냥.
귀엽다.
근데 왜 남자끼리 손을 잡는 거야? 싫지 않아?
길 잃으면 곤란하잖아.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아, 녀석의 거리감은 여전히 모르겠다. 뭐 딱히 싫은 건 아니지만 이러쿵저러쿵 하며 평소처럼 시주루에게 이끌려 온천거리를 이리저리 누비고 다녔다. 그리고 마침내 기다리고 기다리던 노천 온천이다! 설마 노천탕이 딸린 객실일 줄이야. 이 정도면 보통 얼마일까? 몇만 엔 하겠지? 일단 몸부터 깨끗이 씻어야지. 헤헤헤헤.
힐끔. 슬금슬금. 어? 아!
이거 뭐야?
으아! 여기 절대로 뒤돌아보면 안 돼.
어? 갑자기 왜 그래, 시주루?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말라고. 나 지금 알몸이란 말이야.
어? 아, 그래. 나 지금 머리 감는 중이라 거품 때문에 눈도 못 떠.
그래? 그럼 괜찮아.
근데 알몸을 보여주는 게 그렇게 부끄러운 일인가? 우리 둘 다 남잔데? 그나저나 방금 꽤 요란한 소리가 났는데 괜찮아?
널 놀래키려고 몰래 다가가다 미끄러졌어.
역시 나쁜 짓 하려니까 벌 받지.
아야야.
어디 다친 거 아니야?
발목을 삐끗한 것 같아.
정말? 걸을 수 있겠어? 내가 업어줄까?
그러니까 뒤돌아보지 말라니까!
에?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부끄러워하잖아. 평소 시주루 성격으론 도저히 상상도 안 되는데. 설마 무슨 사정이라도 있는 거야? 혹시 문신 있어?
아니거든.
아, 그래? 본론으로 돌아가. 자, 안 돌아볼 테니까 업혀.
어? 어.
걸으면 아프잖아. 괜찮으니까 사양하지 마. 우리 친구잖아.
그치만 우리 지금 알몸...
야, 너 진짜 왜 이래? 평소엔 네가 먼저 스킨십 하려고 들잖아.
아, 알았어. 절대로 뒤돌아보면 안 돼. 알았지?
알았다니까 걱정 마.
어.
야.
어.
어? 너 생각보다 가볍다? 괜찮아?
어, 괜찮아.
그래?
그 후 시즈루를 보지 않기 위해 나 혼자 노천탕에 들어가 온천욕을 즐겼다.
정말 듬직했어. 나는 미야자키 시즈카라는 예명으로 활동 중인 배우다. 솔직히 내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있었지만 대학 입학 당시엔 그걸 너무 가볍게 생각했다.
야, 너 미야자키 시즈카 맞지? 와, 좋니다. 괜찮으면 나랑 스소스 한잔하러 갈래? 괜찮은 가게 있는데.
이러시면 곤란해요.
아, 그렇게 차갑게 굴지 말고. 에?
남자들에게 둘러싸이고 또 둘러싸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찰나 지나가던 사토루가 날 도와줬다. 그때는 딱히 연애 감정 같은 건 없었다. 난 배우니까. 왕자님에게 도움받는 공주님 역할쯤은 수도 없이 해봤으니까. 그걸 현실에서 겪었다고 해서 얼굴을 붉히며 설렐 정도로 순진하진 않다. 하지만 고마운 마음은 있었다. 그래서 밥이라도 같이 먹자고 제안했는데 그는 어? 괜찮으세요?
쓰러졌다.
아무래도 여자를 어려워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다음엔 남자로 변장해 그에게 다가갔다. 남자인 척하면서 그에게 어떤 방식으로 고마움을 전할 수 있을지 알아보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덕분에 남자들에게 얽히지 않고 대학 생활을 할 수 있어서 나름 편했다. 그렇게 지내는 사이 우리는 친구가 되었다.
시즈루, 감쪽 같다라는 말이 있잖아. 원래는 누가 감 달라고 하기 전에 재빨리 먹어치우고 아무 흔적도 안 남긴 데서 생긴 말이래.
정말 영양가 없는 소리네. 그와 함께 있는 게 즐거웠다. 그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했고 어느새 나는 그를 좋아하게 됐다. 그래서 정체를 밝히고 고백하려 했다. 변장을 풀고 배우 모드의 내 모습으로 그에게 다가갔다. 저기... 하지만 실패했다. 그래서 당분간은 친구로 지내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1년을 그렇게 보냈다. 하지만 더는 못 참아. 좋아해. 사토루, 나 널 좋아해. 어떤 수를 써서라도 사토루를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었다. 몸도 마음도 전부 다. 이제는 그 욕망을 억누르지 않겠다. 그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내 이성은 이미 한계에 도달해버렸다. 사토루, 자, 어서 일어나.
어? 기분 좋게 목욕을 마치고 맛있는 저녁을 먹고 푹신한 이불 속에서 골아떨어졌는데 어딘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눈을 떠보니 시즈루가 내 위에 올라와 있었다. 뭐 하는 거야?
유혹 중이야.
에? 이 녀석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에? 어? 시즈루의 가슴 쪽에 뭔가 커다란 게...
이제 알았어? 계속 숨겨서 미안해. 실은 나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어.
에?
내 이름은 미야지 시즈루. 네 절친이자 배우 미야자키 시즈카이기도 해.
뭐?
예전부터 널 좋아했어. 하지만 네가 여자를 어려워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계속 참고 있었어. 그런데 이제 더는 못 참겠어.
응? 에?
그렇다고 억지로 하고 싶진 않아. 사토루 네 입으로 동의를 듣고 싶어. 난 지금부터 널 덮치고 싶어.
어?
그리고 널 내게 빠지게 만들어서 몸도 마음도 전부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걱정 마. 아프게 하진 않을 거야. 기분 좋게 해줄게. 물론 나도 처음이라서 조금은 너그럽게 봐줬으면 해.
어...
네가 안고 있는 트라우마 알고 있어. 그래도 난 네가 그걸 잊을 만큼 그 이상으로 널 사랑해줄 자신 있어. 어때, 사토루?
정보량이 너무 많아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됐다. 남자인 줄 알았던 절친이 사실 여자였다고? 그것도 그 유명한 배우 미야자키 시즈카라니. 확실히 얼굴은 닮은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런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지금 날 덮치겠다고? 아무리 생각해도 믿기지가 않는다. 도저히 정리가 안 된다. 하지만 그런 혼란 속에서도 내 머릿속에서 또렷하게 떠오른 단 한마디는 시즈루!
아,
이런 건 하면 안 돼. 너 그런 식으로 유혹 안 해도 충분히 매력 있어.
어?
네가 몸 밖에 내세울 게 없다고 생각하지 마. 난 알아. 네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설마 내가 몸 밖에 내세울 게 없어서 유혹하려 했다고 생각한 거야?
나 물론 여자를 어려워하긴 해. 그래도 굳이 이런 짓 안 해도 넌 이미 충분히 매력 있어. 널 좋아하니까 네 몸을 좀 더 소중히 다뤄줬으면 좋겠어.
아, 알았어. 미안해.
이제 와서 실감나네. 나 그 인기 배우랑 하룻밤을 같이 보냈다는 게.
이제 와서 뭐 안타깝게도 아무 일도 없었지만 말이지.
결국 그날 밤 진짜 아무 일도 없이 사이좋게 나란히 잠들었다.
아, 이것저것 커밍아웃 해버렸으니 이젠 평범한 친구로는 못 지내겠지. 아, 이걸로 내 사랑도 끝이구나.
끝이라니?
그야 넌 여자를 어려워하잖아. 예전처럼 지낼 순 없을 거 아니야.
근데 말이야, 나 네가 남자가 아니라는 걸 알고 나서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고 있잖아. 그때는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했고.
그러고 보니 그렇네.
아마 그건 겉모습이 평소랑 똑같은 것도 있고 무엇보다 내가 널 믿고 있어서겠지.
어?
넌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하지 않잖아.
그렇긴 한데.
난 말이야, 네가 곁에 있어준다면 이 트라우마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뭐랄까, 노력해볼게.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널 이성으로 좋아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우리 지금처럼 지내면 안 될까?
정말?
어, 지금까지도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싶다고는 생각했지만 솔직히 거기까지 마음이 닿진 않았어. 딱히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너한테 고백받고 처음으로 진심으로 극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
그랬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응, 그럼 처음부터 배우 모드인 나랑 데이트해보는 건 어때?
살살 부탁해. 나는 문득 생각났다. 도대체 언제쯤 이 트라우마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을까? 그래도 내 곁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마음에 보답하고 싶어서라도 열심히 노력해야지. 보너스.
그래서 말인데 일단은 남장 모드인 나랑 스킨십부터 해보자.
잘 부탁해.
자, 이리 와. 어때? 내가 여자라는 걸 알고 나서 안아보니까?
평소랑 똑같은데.
야야, 그건 그거대로 상처거든.
그래도 너랑 포옹하면 마음이 편해져서 좋아.
어,
왜 그래?
나 진짜 단순한 사람인가 봐.
응?
그럼 이번엔 변장 풀고 포옹해볼까? 아직 만지지도 않았잖아. 좀만 더 참아봐.